야, 좀 배고프지 않니?
아, 배고파요.
배고파요.
그러니까.
우리 지난번에 그 삼계탕 먹자.
그럴까요?
우리도 보양 좀 해야지.
보양해야죠.
보양식 좋지.
아, 삼계탕 먹자.
아니, 먹어야 일을 하지. 와우.
아, 이거는 수현이도 할 수 있겠다.
아, 그럼 그럼요. 예.
아니, 요리가 필요한 거야. 짜잔. 요거 그냥 넣으면 되고 파하고 좀 썰어가지고 갈 테니까 저기서 끓이자.
좋아요.
오.
갑니다. 이렇게 넣고 끓이기만 하면 돼? 통마늘 같은 거 넣어도 좋겠다.
넣는 거 진짜 좋아해요.
끓일게요.
아니, 애들이 뭐 안에서 화이트 태닝 했어?
뽀얗죠?
뽀해, 뽀해, 뽀해.
뽀해, 뽀해.
애들이 이러고 있는데?
수줍게. <laughs> 이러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어, 아주 기대가 되는구만.
아, 배고프다.
수현이는 부추 넣어서 먹는데.
어, 부추 너무 좋죠.
어차피 위에다가 넣을 거니까.
응, 응.
파.
김치 같은 거 필요하지.
아, 반찬. 삼계탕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어떤 김치야? 야, 백김치. 아, 좋지.
잘 익었어요.
그럼. 숙성이 잘 됐어.
감사합니다.
아, 좋다. 이건 배추김치?
네, 이 정도면 김치 괜찮겠죠?
든든하게 먹겠는데요?
아, 끓는다. 어, 그렇지.
아, 아, 너무 맛있겠는데?
좋아.
열어주세요! 오, 이거 크다.
아우 예쁘다. 아우 예뻐.
오, 자태 봐라
아, 미안하다.
아우.
이거.
이렇게 삼도 하나씩 넣어줘.
자,
위에다가 그 뭐 부추 넣고 싶으면 부추하고 실고추 조금씩 얹어줘. 그래 예쁘잖아.
데코도 이쁘게.
플레이팅을.
통통하다.
수현이가 부추도 넣는다 그랬나?
아, 저 부추 좋아해요.
이게 제대로 된 보양식 보상 아니에요?
어, 그럼.
역시 사람은 맛있는 거 먹을 때 가장 행복해.
그럼.
이, 이렇게 먹어야 또 손님들한테 또 제대로 해드리죠.
그럼. 어, 그럼. 멤버들 삼계탕 먹는 날.
유후.
오늘 호강하는 날이야. 야, 일단 국물 맛을 한번 봐줘야 돼.
진짜 전문집,
오.
맛이 어떤가요?
그 삼계탕 그 줄 서는 집들 딱 그 맛인데?
음,
오우.
어.
진짜 전문집, 전문집 맛 나지 않니?
오. 야.
어, 간이 완벽하게 돼 있네.
야.
야.
이게 좀 깊어 얘가 맛이.
어요.
어, 깊어요. 맞아요.
음.
제대로 뽀였네.
음. 음, 맛있어.
부드러워요?
너의 안을 보여줘. 와, 안이 꽉 찼네.
딱이다, 딱이야.
살 봐봐.
제대로 보양하는 것 같은데?
음. 음.
지금 왜 이렇게 맛있니?
진짜 맛있어.
헐. 음. 와, 안에 있는 밥 장난 아닌데?
진짜 맛있죠?
아, 음.
근데 우리는 뭐 먹을 것만 들어가면 말이 없어지더라고.
먹을 거에 진심이라 그래요.
음.
음. 닭 한 마리 뚝딱이네.
음.
소면국수 있던.
국수.
해보자.
국밥에 보통 이만큼 국수 나오는 건 있지. 아, 어우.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어우, 이제 충분합니다. 아유, 이렇게 먹을 수 있다니. 탄수화물이 더 들어가니까 난 너무 좋네.
선생님, 국물 좀 더 주세요.
아, 소면 먹어볼까?
선생님 갑니다.
예, 예, 손, 예. 아, 완전 삼계국수인데?
아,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아니, 면이 되게 묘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잘 어울려, 잘 어울려요.
그냥 국수 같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국수만 따로 나온.
아니 근데 형, 이 정도면은 사실 오시는 손님분들한테도 삼계탕 대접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맛있는데?
진짜 좋아하겠다.
이제 초복도 다가오고 하니까 여기에 딱 약간 전복 같은 것도 딱 올려놓으면은.
그렇지.
아, 여기다가 전복 괜찮은 것 같은데? 전복 한 마리씩
어, 여기에다가 딱 우리 스타일대로만 조금 더 얹어서 넣으면.
음.
그렇게 하고 우리가 끓였다.
음,
우리가 이십사 시간 동안 했다.
우리가 했다.
그럼 이십사 시간, 시간 동안 끓인 걸로 되니까.
아, 그러네.
저, 저기 가마솥에.
어, 우리가 끓였다.
우리가 끓였다.
끓였다는 거짓말 아니잖아.
아, 그건 팩트죠.
그렇죠.
어, 이거 팩트잖아.
아, 그럼요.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주문을 해서 어차피 빨리 오니까.
맞아요.
아, 배부르다.
아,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지, 이벤트, 그렇지.
이벤트처럼. 아, 이렇게 정신없이 먹었다는 건 맛있었다는 뜻입니다.
맛있어, 근데.
아.
야, 진짜 이렇게 와, 다 그냥
닭 한 마리 뚝딱이네.
오, 아, 맞아요.
그냥 뚝딱이야, 뚝딱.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야.